다음 뉴스. 일시적 3주택 중과세 적용 제외한다 라는 뉴스 기사인데, 이것은 뭐냐면은 이 내용 여러분 그냥 안 읽어도 돼. 안 읽어도 되는데 이 내용 안 읽어도 돼요. 근데 제가 이 뉴스를 선택한 이유만 말씀드릴게요. 이게 얘기하면 길어. 그리고 이거 아는 사람이 우리 구독자, 아니 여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많지는 않을 거야. 많지는 않을 건데 이런 게 있었어. 한번 들어만 보세요. 뭐였냐면 2013년도 4월에서 이 12월 사이에 미분양이라든지 신축 주택이라든지 신규 분양, 빌라, 오피스텔 다 포함돼요. 아파트도 그렇고. 그리고 2주택자 매물, 2주택자 매물 이런 거 사면 양도세 5년 전액 감면 제도가 있었었어요. 근데 정권이 바뀌고 나서 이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항이 법에서 사라졌었어. 그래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실제로 요 상황에 처한 사람이 나는 국가에서 이런 혜택을 준다 그래서 그때 샀는데 법을 바꿔서 혜택을 못 제공해준다는 말을 듣고 이분이 뒤집어진 거예요. 당연히 뒤집어지지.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데 국세청도 답을 못 주고 국세청은 안 된다 그러고 막 이런다 그러는데 그걸 정리했다는 뉴스 기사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냐. 두 번째 아셔야 될 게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알아두세요. 이거는 단기간의 얘기 전망이 아니라 이건 인생에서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얘기예요. 이거는 뼈에 새기세요. 뭐냐? 잘 보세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떤 정책이 나왔을 때 <clears throat> 양도세를 감면해주는 정책이 나온다. 만약에 여러분 살면서 또 살다 보면 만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뭐 지금 30대 분들은 40대 후반이든 50대가 됐을 때 어떤 정부가 정책을 썼는데 양도세 전액 감면 막 이런 정책을 쓴다. 자, 그 시점에서는 그냥 빨리 매수를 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네? 그냥 빨리 매수를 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최근 시장 읽을 때 제가 팁을 드리는 게 아니라 살아가면서 인생을 살면서 부동산을 접할 때 여러분들이 그게 언제인지 몰라. 2040 몇 년도가 될지 2030 몇 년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양도세 혜택을 주는 정책을 쓸 때 가급적 사야 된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하나는 여러분 양도세 전액 감면 이런 정책을 썼을 때가 제 기억으로 지금 보시는 2013년도 4월 2013년도 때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경기부양 측면으로 썼었고 또 2000년대 초에 쓴 적이 있어. 그러니까 즉 뭐예요? 양도세 전액 감면 이런 정책을 쓰는 시점은 항상 뭐예요? 바닥이야. 경기가 너무 나빠.
이러다 우리나라는 자산 편중이 80% 돼 있는 나라다 보니까, 네? 우리 주식 전문가들이 맨날 하는 얘기죠. 요거를 미국처럼 우리도 뭐 이게 80%가 주식이 된다 이러고 있는데, 그거는 햄버거 먹고 피자 먹고 스파게티 먹는 애들 얘기고, 한국 사람들 김치랑 불고기 먹고 있는데 무슨 주식이 80%야. 아무튼 간에 자꾸 새네. 아무튼 간에 양도세 전액감면 혜택이 나오는 그 시점은 항상 뭐다? 시장이 바닥이다. 완전 대바닥일 때 이런 정책 카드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야? 그 시기 자체가 저점 매수가 가능한 신호야, 이게. 네? 부동산 망가지게 못 또, 못 놔 또. 왜? 자산의 80%가 부동산에 돼 있어. 이거 무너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저점 매수 가능하게끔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가, 매수하기에 좋은 시기를 정책적으로 신호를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두 번째 이유. 아니, 양도세 전액감면 혜택이 좀 큰 혜택입니까, 여러분? 혜택이 너무 커. 세제 혜택이 너무 커. 그러니까 이 시기에, 뭐 예를, 뭐 여러분 이런 사례 들으면 또 이제 깜짝 놀라실 텐데, 무슨 사안이 있었냐면은, 이 시기에, 요 시기 얘기하는 거예요, 요 시기. 양도세 전액 감면되는 요 시기 때, 전에 저번에 재작년인가 상담할 때 만났는데, 한 50대 되는 여성분이 오셨는데요. 50대 이제 자기 이제 보유하고 있는 리스트 갖고 왔는데, 쭉 갖고 오셨는데, 다 이때 사셨고, 첫째, 다 이때 샀고, 이때 다 1주택자 매매만 사셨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혜택이 되는 거지. 1주택자 매매만 샀어요. 자, 근데 다 이게 강남 재건축들이야. 네. 그러니까 요때 샀고, 그분 내가 상담을 언제 했더라? 2018년에나 19년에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19년도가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5년이 지났어, 그분이. 5년간 양도세 감면 혜택 받는 거니까. 왔는데 차익이 이거 다 합쳐보니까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수익이 났어. 입에 담을 수 없는 수익이 났고, 제가 상담하면서, 약간 이분은 여기 왜 왔나? 이분 여기 왜 왔을까? 오늘 잘하고 있는데 세금 혜택도 잘 캐치했고 시장 판단도 잘했고 게다가 담력도 있지. 왜냐하면 2013년도에 <laughs> 네? 뭐 난리도 아니었지. 집 사면 망한다는 얘기가 제일 또 심했을 때고, 더 망할 거라고 막 한국 경제 망한다고. 그러니까 근데 한국 경제 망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국가에 대한 애국심과 자긍심이 조금은 부족한 분들이 많으셔. 그렇지 않고서 나라 망한다는 얘기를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그런 얘기 꼭 해야 됩니까? KSL님 감사합니다. 아니, 나라 망한다는 얘기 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자꾸 그런 얘기 쉽게 뱉는 분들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얘기했잖아. 태극기 그릴 줄 아냐고. 못 그린다니까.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긍심이 조금은 부족한 분들이 아니시냐. 우리가 아무리 비관적인 얘기를 해도 나라 망한다는 얘기는 입에 담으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런 얘기 왜 하나 모르겠어, 진짜. 그런 얘기하면 좀 혼내줘야 돼. 나라가 힘들 수 있지만 나라가 왜 망합니까? 이 나라가 망할 나라였으면 진작 역사에서 사라졌다니까. 조금 지도를 보세요. 세계 지도를 보세요. 그런 얘기 자꾸 하고 있어. 아무튼 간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 대단한 거예요, 진짜 여러분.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근데 정부에서 보면 이분은 완전 완벽한 투기꾼이지. 근데 이분이 만약에 6년에 파시면은 5년치 양도세 감면 매기고 플러스 1년치에 대한 계산만 해서 세금 내시면 되는데 이 5년 동안에 강남 재건축이 반포가 한 2.5배 올랐고, 아휴. 그러니까 뼈에 묻어놓으세요, 여러분. 지금 드리는 말은. 이거는 살면서 이런 날을 맞이한다면 지금 이 방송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정말 그 시점에서 뭔가를 실행에 옮기고 감사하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면 저 마이크 장비나 사게 좀 보태주시든가 그러시면 되고, 아, 이거 이 책이나 좀 사세요. 요거. 난치병 어린이 돕는 책. 몇 권, 예, 뭐 300 몇 권 남았다고 하니까. 요즘 좀 저조하더라고요. 좀 많이 좀 사시고. 그래야 저런 행운도 따르겠죠. 근데 사실 그건 행운이 아니야. 그분은 준비된 사람이었어. 대단했어요. 잊을 수가 없는 상담이었어. 내가 보고 너무 놀래버렸어. 이게 다 얼마예요? <laughs> 차입금이 얼마예요? 아, 얼마 얼마라고 하는데 차마 제가 입에 담지는 않겠습니다. 그렇다고 또 이런 얘기 듣는다고 쪼이지 마. 위축되지 마요. 정말 쭈구리처럼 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저번에 제가 읽었던 책이 바닷가재 얘기, 바닷가재였나? 무슨 책인데 그 하물며 바닷가재도 둘이 싸워서 이긴 놈은 어깨를 피고 다니고 진 놈은 쭈구리처럼 다닌대요. 이게 세포가 승과 패를 인지할 수 있고 동물들도 하물며 그 해조류들도 이긴 놈은 어깨를 핀다 그러고 진 놈은 쭈구리처럼 이렇게 다니는 거야. 어깨 펴야지. 어깨 좀 펴. 아, 나 지금 허리가 이래. 어깨를 좀 펴요, 여러분. 어? 어깨 딱 펴고. 어깨 딱 펴도 약간 기분이 우울한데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보세요. 얼마나 우울해 이게. 얼마나 없어 보여. 딱 펴. 피고. 이런 얘기 듣는다고 또 위축되지 마. 뭐 위축되고 있어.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또 내 기회 잡으면 되는 것이고. 근데 준비된 자가 잡는 것이니. 아 하고 있다고 뭐 감 떨어집니까? 준비된 사람이 먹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지금 <laughs> 이거를 어떻게든 빨리 맞추려고 속사포로 쏘고 있어요, 여러분. 예, 말이 빠르신 분은 나중에 한 저배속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봅시다. 다음 뉴스. 갈아타기 상경 매수. 아, 다시 또이또란 한 채.